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It's we! 안녕하세요, 템페스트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루 형섭은 2017년에 활동한 이후 5년여 만에 템페스트로 재데뷔를 하게 됐습니다. 소감이 어떤지 또 짧지 않은 시간인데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합니다. 또한 루는 본명인 의웅 대신 예명을 사용하게 된 이유 또한 궁금합니다. 라는 질문인데요. 자, 루부터 대답을 해줄래요?
아, 네.
네.
네, 루입니다. 우선 질문 주신 고승아 기자님, 그리고 강다연 기자님, 이소희 기자님 감사드립니다. 네, 이 자리에 오기까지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템페스트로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. 네, 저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지난 시간 동안 실력을 갈고 닦고 또 부족했던 것을 채우며 또 작곡 등 다양한 분야에 새롭게 도전하면서 가수로서 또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성장할 수 있는 값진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네, 또 이렇게 새로운 예명 루라는 이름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. 전보다는 보다 성장하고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앞으로도 끊임없이 성장할 저 지켜봐 주시고요. 또 이 이름은 제가 정말 아끼는 이름인데요. 제가 평상시에 자주 쓰는 이니셜 LEW를 따왔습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우와, 이 루라는 이름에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었네요.
아, 맞습니다.
네, LEW 의웅.
아, 그쵸. 루가 곧 저고 이응이 곧 루고.
아, 네. 어허.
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또 소개를 들은 뜻깊습니다. 이어서 우리 형섭 씨도 한번 들어볼게요.
네, 형섭입니다. 네, 드디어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정말 가장 제가 기다리고 또 기다리던 순간인데요. 저 또한 그간 연습 기간을 가지면서 스스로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노력하고 또 성장을 했고 또 제가 좋아하는 춤이랑 노래에 대해서 애정을 더 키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렇게 정말 제가 원했던 순간인 만큼 이제 많은 무대에서 제 재능과 끼를 마음껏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또 기다려주셨던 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또 보고 싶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팬 여러분들도 형섭 씨 많이 보고 싶었을 거예요.